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. 아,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월요일이 되니까 기분이 좋아요. 야구를 안 하기 <laughs> 때문인 것 같기도 한데, 일단 저는 아직 이제 시즌이 오 퍼센트도 채 소화를 하지 않은 시점에서 여전히 기대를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뭐 기대라는 것이 큰 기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내일 야구를 재밌게 보겠다라는 다짐을 하는 거죠. 자, 이번 주 예상 성적, 기대 성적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내일 화요일 그리고 금요일 저녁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이제 화요일 내일은 비가 그렇게 많이 올 것 같지는 않은데 금요일은 조금 많이 온다고 해요. 그래서 금요일은 취소가 될 것 같습니다. 케이티와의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케이티가 폼이 좋기 때문에, 그리고 우리는 일 선발인 버치 스미스가 어쨌거나 다시 돌아온다는 가정하에 공백이 있기 때문에 금요일 경기는 좀 취소됐으면 하고, 내일은 경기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화수목 기아 삼 연전은 경기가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, 그 이유는 뭐 기아의 지금 나성범이라든지 김선빈 같은 선수 주축 타자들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나마 아, 경기를 해몸직하다. 아, 나중에 이제 이런 경기 한두 경기가 뒤로 밀려서 그때 이제 주전 선수들이 다 돌아오면 아무래도 힘든 경기를 상대적으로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. 아, 그래서 금요일 경기가 취소된다는 가정하에 이번 주 저의 목표 성적은 삼 승 이 패입니다. 자, 아, 내일 일단은 기아 선발은 내일부터 양현종, 앤더슨, 이의리 이 순서대로 간다 그래요. 굉장히 강력한 에, 사, 세 명의 선발이고요. 지금 우리 팀은 내일 남지민이 나오고요. 남지민 선수는 근데 한 삼 이닝 정도로 끊어서 쓴다고 해요. 그렇다면 이제 뒤에 롱맨으로 뭐 어, 윤대경이라든지 김기중, 이태양 뭐 이런 선수들이 대기를 할 텐데 잘 막아줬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날 우리는 문동주죠. 문동주와 앤더슨의 대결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날 순번대로라면 장민재 선수가 나오겠죠. 이의리 선수와 붙을 텐데 지난번에 에스에스지전에서 굉장한 호투를 보여줬던 장민재 선수이기 때문에 예, 이번 주에도 부디 잘 막아줬으면 예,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. 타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. 지금 노시환이랑 채은성의 타격감이 최고조인 가운데 사실 정은원과 오그레이디가 반드시 잘해줘야 되는 선수들인데 너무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두 선수를 어 조금 감이 올 때까지 이 두 선수를 빼기는 힘들어요. 어쨌거나 이 두 선수는 살아나서 중심 타선의 역할을 해줘야만이 타선의 힘이 생기기 때문에 이 두 선수를 뭐 한 육, 칠 번 정도에 기용하는 아이디어를 조금 가지고 왔고요. 그렇다면은 과연 일, 이 번 이 중심 타선에 누가 들어가야 되느냐, 바로 저희가 기록을 찾다가 아주 좋은 기록을 발견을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좌투수가 나오는 날마다 일 번 타자로 올 시즌 출전하고 있는 이원석 선수의 기록입니다. 타율은 이 할 이 푼 일 리, 조금 볼품 없죠. 그리고 두 개의 안타밖에 기록하지 못했지만 모두 단타예요. 구 타수 이 안타고요.
그렇기 때문에 장타율도 역시 영 점 이이이를 찍고 있지만 출루율이 사 할 육 푼 일 리입니다. 이 부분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볼넷을 벌써 네 개나 얻어내고 있어요. 지금 열한 타석에서 볼넷이 네 개니까 상당히 좋은 수치고요. 도루도 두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즉 뭐 실책으로 출루한, 아, 상황도 있었지만 어쨌거나 나갔을 때 뛸 수 있는 여지를 준다. 물론 내일은, 어, 좌투수인 양현종 선수가 나오고 또 이제 포수 수비가 굉장히 좋은 상대팀의 기아의 수비는 이제 한승택 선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도루가 여의친 않더라도 이런 빠른 선수가 루상에 나간다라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어요. 이원석 선수는 표본이 적지만 시범 경기 때부터 상당히 컨디션이 좋고요. 타격 흐름도 좋지만 공을, 어, 예년에 비해선 초반이지만 잘 보고 있다. 그래서 출루율이 높기 때문에 이원석 선수의 일 번 타자 기용은 상당히 좋아 보이고, 그렇다면 이 번이 문제일 텐데 지금 감 안 좋은 정은원 선수 넣지 말고 노수광 선수를 넣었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노수광 선수 역시 타율은 이 할 오 푼, 뭐 그렇게 본인의 통산 성적에 비해서 높은 편은 아니지만 어, 출루율이 역시나 영, 어, 사 할 칠 푼 일 리를 찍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볼넷이 벌써 다섯 개예요. 어, 대단한 수치입니다. 어, 노수광 선수는 그리고 이제 이원석 선수에 비해서 장타 확률이 조금 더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올 시즌 이 루타가 벌써 두 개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원석 선수와 노수광 선수를 테이블 세터로 기용하는 것을 적극 추천을 합니다. 어, 올 시즌 지금 아직 초반이지만 오피에스가 영 점 팔팔팔이니까 상당히 높은 수준에 올라와 있고요. 그렇지만 이제 문제는 삼진율이에요. 삼진이 조금 많습니다. 지금 올 시즌 열일곱 타석에서 삼진을 여섯 개나 당하고 있는데, 물론 이제 개막전에서 안우진 선수를 상대로 스타팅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, 어, 이런 기록에서 조금 이제 뭐 disadvantage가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은, 이 이원석과 노수광을 일, 이 번으로 기용하면서 이제 정은원 선수의 타격감이 올라올 때까지는 정은원 선수를 조금 이제 하위 타선 뭐 육, 칠 번 쪽에 기용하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해봐요. 제발 뭐 쓸데없이 오선진 선수를 이 번으로 넣지 말고 좌투수란 이유로 그냥 우타자를 아무나 이 번 타자에 배치하는, 아, 좀 그런 거는 좀 내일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 하고 노시환과 채은성 삼, 사 번 타선에 기용을 하고요. 오 번 타자가 조금 이렇게 되면은 아쉬워질 수밖에 없는데 뭐 어쩔 수가 없죠. 좌투수에게 약했던 김인환 선수보다는 김태연 선수를 기용을 해야 하는 게 이제 순리대로 가는 것일 텐데, 김태연 선수가 참 애매합니다. 왜냐하면 등치에 비해서, 그리고 수비가, 어, 코너 외야, 코너 내야 뭐 이렇게 보는 선수인데 장타력이 너무 부족해요. 이 선수가 유일하게 이제 두각을 나타냈던 시즌이었던 이천이십일 시즌에 삼 할 일 리의 타율을 기록했는데 이때도 홈런은 세 개밖에 되지 않았죠. 물론 타석이 많진 않았습니다. 후반기에 뛰었기 때문에. 그런 것을 감안하더라도 어, 장타력이 그렇게 뛰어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오 번 타자로, 어, 두기에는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. 출루율이 그렇게 좋은 선수도 아니고요. 뭐 감히, 예, 집 나가면은 삼진도 너무 많이 당하기도 하, 하고요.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. 뭐 지금 오 번 타자를 칠 수 있는 어떤, 아, 타선의 힘을 가진 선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. 그렇다면 이제 육 번과 칠 번의 오그레디와 정은원이 배치가 된다면 상대하는 입장에서도, 어, 물론 이 선수들이 잘 안 맞고 있지만은, 아, 하위 타선에도 힘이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타순을 한번 밀어봅니다. 뭐 팔 번은 최재훈 선수가 나와야 하겠고, 구 번은 뭐 박정현 선수나 오선진 선수가 나오겠죠. 지금 사실은 아, 이런 어떤 힘이라든지 시범 경기에서 보여준 모습으로는 박정현 선수가 정말 좋았는데 안타가 터지지 않고 있어서 그 부분이 참 어렵습니다. 수비력 부분에서는 오선진 선수가 워낙 확, 어, 박정현 선수보다는 우위에 있기도 하고, 그렇지만 오선진 선수는 우리가 커리어 내내 봐왔지만 그렇게 뭐 강력한 타격을 보여주는 선수가 아니잖아요. 참, 아, 몇 경기 지나지 않았지만 그 선수가 생각날 수밖에 없네요. 하읍읍. 제 짜증이 납니다. 생각할수록. 아무튼 뭐, 아, 지나가도록 하고요. 이런 타순을 구상해봤는데 어떠신가요, 여러분들? 이원석 선수와 노수광 선수의 테이블 세터진, 올 시즌 둘 다 사 할 육 푼을 넘는 출루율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괜히 플래툰으로 한 명 빼지 말고, 그렇게 하면은 이제 외야의 두 자리가 차기 때문에 채은성 선수를 일 루로 돌릴 수가 있잖아요. 그럼 수비에서도 아무래도 조금 더, 어, 견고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라인업을 한번 추천을 해봅니다. 내일 양현종과 우리 팀의 남지민 선수의 선발 대결인데 일 차전을 꼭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. 아, 양현종은 여전히 관록의 피칭을 하는 선수지만 지난 시즌에 평균 자책점이 삼 점 팔오였고요. 어, 이닝당 탈삼진 수치가 아무래도 전성기 때보다 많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김광현에게도 이제 많은 점수를 얻어냈기 때문에 내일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불펜 기용들, 불펜 투수들, 뭐 수베로 감독의 기용 문제도 도마 위에 올랐었지만 어쨌거나 뭐 윤산흠이라든지 우리가 승리조로 계획하고 있었던 선수들이 부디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도 쫄지 않고, 아, 잘 던져주길 바랍니다. 이제는 여기서 사 연패, 오 연패 가면 어려워집니다. 내일 반드시 연패 끊고요. 이번 주, 어, 기운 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도 힘내서 뭐 야유하고 뭐 비난하기보다는 응원하시죠. 그게 진정한 아, 팬이 아닌가 싶습니다. 다 같이 가시죠. 최강한화 화이팅입니다.